안녕하세요. 총각네공구가게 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특별한 용접기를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용접기의 이 특별한 기능이 여러분들이 용접할 때 느끼는 고충들을 해결해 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바로 지에스아이엠사의 스타맥스 이십 피 용접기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지에스아이엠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생각보다 많이들 모르셨죠? 간단하게 빠르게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요즘같이 중국산 용접기가 판을 치고 있는 이 시장에 뚝심있게 끝까지 국내 생산에 끈을 놓지 않고 있는 회사, 웬만한 용접기에 다 들어가 있는 정격 방지 장치 기능을 개발해서 최초로 용접기에 접목을 시킨 회사, 국내 제조회사답게 에이에스 걱정 없는 회사. 오케이, 회사 얘기는 알겠고, 아무튼 이 용접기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스위치 기능과 펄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이죠. 응? 스위치? 펄스? 이건 뭐 다른 용접기에도 충분히 찾아볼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스타맥스 이십 피의 펄스 기능은 다른 용접기의 펄스 기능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바로 고정 펄스가 아니라는 점, 바로 이 점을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이 이십 피만의 펄스 기능이 장담컨대 여러분들의 작업 능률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거예요. 아니 도대체 어떤 녀석이길래? 그럼 설레는 언박싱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 사용 설명서 및 보증서가 들어있습니다. 보증기간은 일 년이라고 합니다. 구매일로부터 칠 일 이내 불량은 무조건 교환을 해준다고 하니까 일 년 이내는 부주의가 아닌 수리권은 무상 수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게 또 Made in Korea의 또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 두 번째, 빨간색, 검정색 커넥터가 각 한 개씩 동봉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오 미터 길이의 스위치 선이 들어있네요. 홀더선, 어스선은 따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십육 스퀘어로 홀더선 오 미터, 어스선 삼 미터가 약 한 삼만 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구매를 할 때 또 요청을 하면은 이 스위치 선과 홀더선은 고정시켜서 배송도 해준다고 합니다. 이 스위치 기능도 굉장히 매력적인 기능이죠. 이따 용접 시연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대망의 본체를 꺼내겠습니다. 자, 얼른 나와라.
Cɛba nawara ye, nawara yo, nawara cɛ.
짜잔! 이 녀석입니다. 영롱하죠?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앞면을 보시면 조악하지 않고 깔끔한 기판 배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유격도 없고 마감도 굉장히 훌륭해요. 양옆에는 통풍구가 있어서 뒷면에 있는 에이씨 냉각팬과 함께 빠르게 발열까지 잡아줘서 기기에 무리가 가지 않게 도와줍니다. 길이는 삼십일 점 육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무게는 오 점 오 킬로그램으로 굉장히 가벼운 편이에요. 다양한 기능과 성능에 비해서 굉장히 컴팩트하고 탄탄하죠. 자, 디자인적인 설명은 그만하고 실제로 용접을 하면서 기능 설명을 해볼까요? 장소를 이동해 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일단 컨트롤 방식은 다이얼을 돌리는 방식입니다. 돌리는 감은 음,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획획 돌아가지 않고 적당한 무게감이 있어서 좋아요. 맨 오른쪽에 있는 다이얼은 정격 방지장치 on off 다이얼. 정격 방지장치는 용접을 하지 않을 때 흐르는 칠십에서 팔십 볼트의 무부하 전압을 약 십 볼트로 제한을 걸어주는 장치입니다. 무부하 전압으로 깜짝 놀라서 일으킬 수 있는 이 차 사고를 방지해주는 안전장치죠. 여기서 또 다른 용접기와 차별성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보통 정격 방지장치는 내장되어만 있지 켜고 끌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음? 안전장치는 켜놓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좋죠. 하지만 이 장치가 번거롭게 느껴질 수도 있답니다. 용접을 시작할 때 시원하게 전류를 탁 흘려줘야 되는데 정격 방지장치가 켜져 있으면 풀리는 시간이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스타트가 느리거나 들러붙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이죠. 그래서 용접을 할 때에는 끄고 하시는 게 더 작업 능률이 좋겠죠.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이거는 끄고 싶어도 못 끄는 용접기들이 꽤 많으니까요. 그리고 출력 전류를 세팅하는 다이얼이 있습니다. 작업 환경에 맞게 잘 조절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출력을 조절하면 정말 편리하게도 여기 디지털 계기판에 현재 설정한 출력 전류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건 기능 선택 다이얼입니다. 일 번은 일반 기능, 이 번은 스팟 기능, 삼 번은 연속 기능. 기능 설명은 용접을 직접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대망의 하이라이트, 펄스 전압 조절 다이얼. 여기가 바로 핵심입니다. 이 고정 펄스가 아닌 자유조절 펄스. 곧 여러분들도 이 펄스 조절 다이얼의 능력에 감탄하시게 될 겁니다. 그럼 실제로 용접을 하면서 더 디테일하게 이 녀석의 기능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기능, 일반 기능입니다. 말 그대로 일반 수용접 엠엠에이 용접과 같습니다. 이때 스위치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십 피는 삼 점 이 파이 풀 용접이 가능하고 사 파이도 겸용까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사 파이는 말 그대로 겸용! 너무 무리해서 사 파이 용접봉을 사용하시면 제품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시원시원하게 용접이 잘 되네요. 그리고 이십 피는 스위치 펄스 기능을 제외하고 보더라도 용접기 자체만으로도 훌륭한 기종입니다. 최대 출력 이백 암페어로 준현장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스펙서도 적어서 용접 마감 품질 또한 훌륭합니다. 두 번째 기능, 스팟 기능입니다. 스팟 용접 기능은 스위치를 사용하여 원하는 지점에 아크를 발생시킬 수가 있어요. 보시면 스위치를 누르면 아크가 발생되고 떼면 발생되지 않죠. 진짜 최고의 편의성을 자랑하는 기능이에요. 내가 원하는 부분에 타겟팅이 가능하니까 용접 시 실수를 줄여줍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가 잠깐 한눈 팔다가 실수로 확 용접이 되면 아우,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스위치만 안 눌러주면 용접이 안 되니까 실수할 일도 없어진다는 점, 그리고 원하는 부분에만 탁탁 띄어서 용접이 가능하다는 점, 정밀하고 디테일한 작업의 필수 기능이죠. 세 번째 기능, 연속 기능입니다. 이 스팟 용접과 비슷하지만 첫 용접 시작점만 스위치로 아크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스위치를 놓아도 연속적으로 용접이 가능하죠. 첫 스타트만 예민하게 맞추고 싶을 때만 설정해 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감탄했던 기능은 바로 펄스 기능입니다. 일반적으로 아크 용접기에 펄스 기능을 탑재한 용접기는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에요. 게다가 펄스 전압이 고정이 아닌 바로 이 녀석처럼 전압의 폭을 자유롭게 조절하여 쓸 수 있는 모델은 더 찾기 어렵죠. 그래요. 이 기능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펄스 기능은 세 가지 기능에서 모두 작동합니다. 먼저 출력 전류를 백으로 설정해 놓고요. 펄스 전압을 팔십으로 설정해 놓아 볼게요. 그럼 최대 전류는 백 암페어고요. 최저는 백에서 팔십 퍼센트를 뺀 이십인 겁니다. 소리를 들어보세요. 백에서 팔십 왔다 갔다 하는 소리 들리시죠? 이번엔 펄스를 육십으로 놓아 볼게요. 그럼 역시나 순간적으로 백에서 사십으로 떨어지고 이것이 반복되면서 열이 식을 시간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얇은 모재 작업할 때는 구멍이 생기는 걸 방지해 줄 수가 있고, 수직 용접 시에는 샘물이 녹아 흘러내리는 걸 방지할 수 있고, 이게 얼마나 획기적인 기능이에요. 특히 초보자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죠. 주로 쓰시는 모재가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전문가가 아닌 이상 정말 많은 분들이 구멍을 내기 마련입니다. 고정 펄스도 아니니까 작업하는 모재의 성격에 따라 펄스 폭도 조절해주는 이 펄스 기능, 제가 바로 이 스타맥스 이십 피를 칭찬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저는 용접 실력이 그렇게 좋지 못해서 저한테는 진짜 최고의 기능이었어요. 아마 저 같은 분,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고 세밀한 정밀한 그런 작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진짜 최고의 용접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질문 남겨주세요. 아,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게요. 그럼 다들 안전한 용접 안녕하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컨텐츠 때 만나요. 안녕!